계속 계속 와라. 독설. <laughs> 계속 와라.
그러니까 너무 환상에 젖어서 그렇게 살 필요는 없다고.
응.
다시 얘기하지만 큰 재미, 큰 정보 없음.
재미도 없고, 재미도 없고, 정보도 없고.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노?
기도, 기도, 기도하세요.
<laughs>
<laughs>
또, 아, 기도만 하면 안 되잖아. 기도하고 또 뭐 어떻게 해?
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라 하는 어떤 응답을 주세요.
진짜. 진짜 또 믿음이 된다.
네, 네, 네.
오케이, 인정.
네.
그럼 기도 한번 잠시 잠시 지겠나?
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?
내 말, 매 맞는다.
기도해보세요. 그럼 하나님이 접어라. <laughs> 쓸데없는데 힘들이지 말고 접어라.
유튜브 위기 왔다.
접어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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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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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어라.